건축에 큰 관심이 없다, 난 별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노벨 문학상은 어떤 분들에게 주는 것인가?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세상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대에 맞게 우리가 사는 아파트의 모습도 바뀌어야 된다고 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죠. 조금 더 세련된 국가와 사회를 만들고 싶다, 이런 욕심이 들었고
하는 느낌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는 편이세요?
어마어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워낙 관심도 많았고요, 공간 쪽에. 그래서 사실 지금 사는 집 말고 그 전에 몇 년 살았던 집은 저와 제 아내 마음대로 공간을 완전히 다 바꾸고 들어갔었어요. 물론 돈이 많이 들었지만 너무 행복했었거든요, 그때. 그 집에 사는 게.
근데 왜 옮기셨어요? 와, 또 여기에 공간을 또
네. 그 공간이 훨씬 좋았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는 아나운서국 회의실이고 거기는 회사의 공용 공간이잖아요. 근데 공용 공간이다 보니까 의자 하나, 인테리어 하나가 좀 남달랐고 거기 있으면 기분이 좋죠. 근데 여기는 좀 깝깝하지 않습니까, 지금? 뭔가 이게 뭐 여기서 해야 되나 이런 느낌도 들고. 이게 공간이 주는 힘이죠. 네, 요즘 면역력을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매일같이 약을 챙겨 먹기도 한데 몸의 면역력뿐만 아니라 이 마음의 면역력 역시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른이 되면 그냥 강해질 것만 같은데 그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어릴 때는 어려서 이해받는 게 있는데 어른이 되고 나면 모든 걸 내가 책임져야 되고 선택도 내가 해야 되고 말이죠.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마음의 면역력이고, 마음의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역시 독서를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또 어른들이 책을 읽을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부족한 분들에게 좋은 책을 엄선해드리는 그런 시간, MBC 아나운서들과 예스24가 함께하는 이 책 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BC 아나운서이자 이 책 아나의 북자키 전종환 아나운서입니다. 불과 한 2년 전 정도만 해도 직장 상사한테 저 오늘 좀 재택근무 좀 하고 싶습니다 얘기를 하면 영원히 재택근무해라, 뭐 나오냐, 그냥 집에 있어라, 뭐 이런 핀잔이나 듣고 말이죠. 이런 시대가 있었는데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재택근무가 이상하지 않게 느껴지고 말이죠. 학교에서도 당연히 오프라인 수업이 유지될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온라인 수업이 자연스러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바꾼 우리 세상의 모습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텐데, 코로나 이후에 공간은 어떻게 변할 것이고 그 바뀐 공간은 우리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이거에 대한 예측을 한 책을 갖고 와봤습니다. 바로 공간의 미래란 책이고요. 유현준 교수가 쓴 책입니다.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 익숙하죠. TV에도 많이 나왔고 알쓸신잡에 나와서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고 책을 정말 많이 씁니다. 벌써 이 책 전에도 몇 권이나 책을 썼었고 많은 인기를 얻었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책도 지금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책이 매력적인 건 건축과 공간을 이야기를 하지만 건축과 공간만을 이야기하지는 않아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건축과 공간에서 시작을 해서 건축과 공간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리고 어떻게 공간과 건축을 바꿔가면 우리 사회가 조금 더 나아질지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건축에 큰 관심이 없다, 난 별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이 책을 보면 많은 통찰을 얻을 수 있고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책 공간의 미래가 주목하는 건 앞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세상입니다. 뭐 사실 정치가들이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만들어 가겠다 말은 쉽게 하지만 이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은 변화를 좀 싫어하기 마련이니까요. 근데 코로나는 우리를 어쩔 수 없이 변하게 만들었지요. 그래서 이 변화가, 코로나가 만든 변화가 우리의 사고방식과 우리의 종교, 우리의 직장, 그러니까 우리 삶 전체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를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자는 그 중에서도 먼저 우리가 사는 일상의 공간, 집을 들여다봅니다. 과거 우리 아파트는 일단 4인 가구 기준으로 설계가 되었지요. 하지만 이제 코로나 이전부터 시작해서 더 급속히 세상은 변하고 있고 더 이상 4명이 같이 사는 그런 주거의 형태보다 1명 혹은 2명이 사는 모습이 더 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시대에 맞게 우리가 사는 아파트의 모습도 바뀌어야 된다고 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분을 낭독을 해드릴게요. 네, 기존의 집은 잠을 자는 곳은 침실, 쉬는 곳은 거실, 음식을 준비하는 부엌으로 공간을 분리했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 각각 다른 가구를 배치했다. 기능에 따라 공간과 가구를 나누는 것은 근대적 사고방식의 산물이다. 현대사회는 기능에 따라서 물건이 나누어지기보다는 합쳐지는 추세다. 요즘은 TV를 온 가족이 함께 볼 일이 없기 때문에 거실에서 이어폰을 끼고 혼자 TV를 시청할 수 있다. 그럴 때 옆에 있는 식탁에서 누가 공부를 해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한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다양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기술적 해결책이 만들어졌다. 이러한 경향에 맞추어서 가구들의 통폐합 혹은 융합이 되어 새로운 가구가 나오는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다. 처음에는 가구에서 시작해서 나중에는 건축 평면상 방의 구획이 바뀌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살게 될 아파트의 미래 변화를 저자는 예측을 합니다. 제가 좀 인상적이었던 얘기는 현대사회는 기능에 따라 물건이 나누어지기보다 합쳐지는 추세다. 저는 이 말이 좀 인상적이었는데, 쉽게 말해서 저도 신혼 때 아내와 방 2개짜리 집에 살았었는데 그 거실 가운데 큰 그 식탁 하나를 딱 들여놨습니다. 그게 이제 부엌에 있는 게 아니라 거실 한가운데 있고, 거기서 서재처럼 사용을 하다가 밥을 먹을 때는 갖고 와서 거기서 식사를 하고 거기서 놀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했었고요. 그게 이제 요즘 사는 한 명 혹은 두 명이 살게 되면서 갖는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책에도 소개가 됐는데 최근에는 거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아예 침대를 거실로 빼버리는 거죠. 그래서 과거의 어떤 침대는 안방, 뭐 이런 정말 뻔하디 뻔한 사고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저자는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단순히 공간을 어떻게 쓰냐 뿐만 아니라 저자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예 집을 지을 때부터 거기 살 사람들이 공간을 마음대로 좀 바꿔나갈 수 있게 지금의 벽면 위주의 건축이 아니라 기둥을 중심으로 한 좀 변경이 쉽게 이렇게 아파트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제안도 하고요. 또 말하는 것이 발코니가 반드시 필요하다. 집이 좁아서 답답할 수 있지만 그 답답함을 세대별로 있는 발코니의 확장을 통해서 거기서 요즘 유행하죠. 뭐 식물도 키울 수도 있고 거기서 나만의 공간을 새롭게 만들어낼 수도 있고 우리 삶이 조금 더 획일적이지 않고 풍요로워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미래를 예측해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렇게 개인 공간 안에 발코니 같은 나만의 색깔을 가질 수가 있다면 우리는 그때가 돼서는 1층, 그러니까 아파트 공용 공간이죠. 아파트 정원을 외부로도 공개를 해버릴 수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아파트별로 지금은 왜 다 문을 잠가버리고 주민들만 쓸 수 있게 하는데 서로 이 아파트 저 아파트별로 개방을 해버리면 우리 이제 여러 공간을 함께 공유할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게 또 앞으로 우리 삶을 위해 나아질 것이다. 뭐 이런 부분들을 예측을 하고 제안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단순히 공간이 우리가 사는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사회적 갈등까지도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합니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데 어떻게 공간이 우리의 사회적 갈등을 풀어나갈 수 있을지 저자의 얘기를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나오면 만나는 모든 공간이 인도나 차도 같은 이동하는 공간이다. 걸어서 갈 만한 거리에 공원도 없고 길거리에 벤치도 거의 없다. 앉으려면 커피숍에 돈을 내고 들어가야 한다.
그래서 서울은 전 세계에서 단위 면적당 커피숍 숫자가 제일 많은 도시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생긴다. 돈이 많은 사람은 5,000원을 내고 스타벅스에 들어가고 적은 사람은 1,500원을 내고 백다방에 간다. 이 도시에는 돈이 많은 사람과 적은 사람이 한 공간에 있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 같은 도시에 20년을 살아도 공통의 추억을 가질 가능성이 적다. 뉴욕에서는 경제적 배경과 상관없이 평평한 센트럴파크에 누울 수 있고 공원을 산책하고 벤치에 앉아서 샌드위치를 먹고 브라이언 파크에서는 토요일 여름밤에 영화를 공짜로 볼 수 있다. 이런 도시에서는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공통의 추억이 만들어진다. 도시에는 공통의 추억을 만들어주는 공짜로 머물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도시 공간 속에서 익명성의 소셜 믹스를 가능하게 해주는 장소가 공원, 벤치, 도서관이다. 이런 공짜로 머물 수 있는 공간에서 공통의 추억을 만들면 소셜 믹스가 된다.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긍정적인 소셜 믹스가 일어난 곳은 2002년 월드컵 때 시청 앞 광장이었다. 우리는 그곳에서 정치 성향, 소득 수준, 교육 수준, 성별, 나이, 종교적 배경과 상관없이 하나의 공통된 추억을 만들었다. 그런 공간이 필요하다. 실제로 그랬죠. 2002년 월드컵 때는 응원하러 나갈 때 조금 더 부자라고 해서 어떤 독립된 공간에 가는 게 아니라 모두가 광장에 모여서 남녀노소, 빈부격차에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2002년에만 우리에게 있었다는 게 어찌 보면 문제일 것 같습니다. 저도 한 2004년쯤에 영국 런던에 1년 정도 체류할 기회가 있었었는데 그때 가장 기억에 남는 공간은 저에게는 제 집 앞에 있었던 하이드 파크였습니다. 그게 이제 가로가 엄청 긴 공원이었어요. 그래서 어디를 좀 걸어가려 그러면 무조건 그 공원을 이제 가로지르건 뭐 이렇게 횡으로 걸어가건 지나갔었어야만 했는데, 제가 뭐 돈이 있었겠습니까? 정말 뭐 한 달에 뭐 한 3, 40만 원 갖고 한 달을 살고 했었는데 그때 그 공원은 저에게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영국에서 잘 사는 사람들 앞에서 강아지를 끌고 나와서 거기서 막 일광욕 즐길 때 돈 없는 저도 거기에 누워갖고 아, 나도 이건 공짜다. 참 좋다 여기. 이런 생각을 했었고 말이죠. 지금 돌이켜볼 때 넌 그때 그래서 1년 동안 뭐가 제일 기억에 남냐라면 저는 정말 하이드파크라고 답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도 그런 공간이 있으면 참 좋다는 거죠. 모두가 저처럼 외국인이어도 와서 아 맞아, 나에게 런던은 하이드파크야 하는 데가 있으면 좋은데, 앞에 책에 나왔듯이 우리한테는 5,000원짜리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사람과 1,500원짜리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체험하는 공간이 다른 것이고, 그게 단순히 커피 한 잔이 아니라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서로 다른 공간만을 사용하다 보면 같은 공간에 살았지만 서로 공유하는 게 없는 것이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문화라는 게 생길 수 없을 것이다. 저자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처음에 말했던 집안의 공간, 그 다음에 우리가 함께 사용하는 이런 공원, 그 다음에 공동의 추억이 될 만한 뭐 광장, 이런 얘기에서 더 나아가서 저자는 이제 우리나라의 특색 없는 도시들에 대해서까지 생각을 이어나갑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강남 개발 이후에 만들어진 대부분의 도시들은 구분이 가지 않는다. 이렇게 지방에 만들어지는 신도시들이 모두 강남을 롤모델로 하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 지방도시는 강남의 짝퉁이 돼버리고 거기서 돈을 번 사람들은 오리지널인 강남 아파트를 더 사고 싶게 된다. 서울에 집중하는 지방의 개성이 없어진 탓도 있다. 서울이 고밀화된 뉴욕 같은 도시라면 세종시는 확연히 다른 샌프란시스코 같은 도시로 만들었어야 한다. 세종시를 만들 때 전혀 새로운 형식의 주거와 교육 환경을 만들어서 세종시에 사는 사람은 가치관부터가 서울과는 다른 도시를 만들었다면 좋았을 것이다. 좁은 땅이지만 도시간 디자인이 완전히 다른 사례가 있다. 우리와 비슷한 반도 국가의 기후도 비슷하지만 이탈리아의 로마와 피렌체와 베네치아는 완전히 다른 도시다. 이유는 간단하다. 하나로 통일된 건축법규가 없어서다. 우리나라는 지방자치제를 도입하고 있다. 적어도 건축법규적인 면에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자치법을 인정해줘야 새로운 도시들이 만들어질 것이다. 간단합니다. 뭐 어딜 가나 우리나라는 다 똑같이 생겼다는 얘기죠. 서울을 가나 뭐 대구를 가나 광주를 가나. 제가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저자가 이 책에서 줄곧 하는 얘기인데요. 이런 얘기를 해요. 인간은 그리 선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건축주 혹은 이제 도시를 만들어가는 어떤 기업들의 자본에게 야, 너희 좀 그렇게 똑같이 만들지 말고 다양하게 만들어봐, 이렇게 백날 얘기를 해봐야 소용이 없을 것이란 겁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좀 전에 제가 낭독했던 거에 마지막에 나왔듯이 건축 법규를 일단 풀어줘야겠죠. 자유롭게 풀어주면서 오히려 그렇게 좀 창의적이고 독특한 건물을 만들어 나갔을 때 이익을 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사람의 선한 의지 혹은 우리 도시를 아름답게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예쁜 마음에 기댈 것이 아니라 법규를 잘 정비를 해갖고 우리 도시가 조금 더 다양한 모습으로 만들어지기를 바란다. 저자는 반복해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보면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건축과 도시와 공간에 대한 얘기인데, 이분이 좀 정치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닌가. <laughs> 우리 사회 전반에 관해서 좀 뜯어고치고 싶어하고 말이죠. 조금 더 세련된 국가와 사회를 만들고 싶다, 이런 욕심이 들었고, 만약에 제가 뭐 서울시장이다 이렇다면 이런 분을 좀 이렇게 중용을 해갖고 우리 사회를 조금 더 다양성이 있는 도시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여러 가지 전략들이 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냥 현실과 얼마만큼 이게 밀접되어 있고 가능한 건지는 저도 전문가가 아니어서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분의 책을 보고 나면 공간은 반드시 더 멋져져야만 하고, 그렇게 멋져진 공간은 우리 삶을 훨씬 더 나은 곳으로 이끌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어주는 책, 유현준 교수의 공간의 미래를 함께 읽어봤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하기 전에 우리 이책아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정답과 이메일 주소를 달아주시면 추첨을 해서 커피 모바일 쿠폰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유현준 작가는요, 미래 아파트에서는 식물을 키울 수 있고 또 사적인 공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이것을 각 세대마다 하나씩 꼭 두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까 저도 소개를 드렸는데 요즘 이것 있는 집이 로망이라는 분들도 참 많지요. 건축물의 외벽에 부가적으로 설치되는 공간을 가리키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1번 바구니, 2번 발코니, 3번 마티니. 너무 수준을 낮게 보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 조금 더 어려워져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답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추첨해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이책 아나의 아나운서 전종환이었습니다.
회의실 배치는 어떤지, 권력을 나타내고 있는지.
저희 부서 자리 자체가 이제 연차순으로 이렇게 앉아서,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고참부터 해서 저쪽 문 앞으로 갈수록 이제 후배가 앉아 있어서 좀 바꿔야죠, 이제. 이것도 좀 옆에 보면 알겠지만 부장 자리 넓잖아요. 공간도 넓고 뭔가 독립돼 있고 이제 없애야 될 문화가 아닌가. 근데 그래서 사실 예전 국장님 중에는 저 국장실은 따로 있는데 좀 그런 걸 깨고 싶어서 밖에 나와서 계셨던 분도 있었어요. 근데 그건 뭐 개인 취향이니까 그런 식으로 뭐 공간이 주는 권력의 느낌을 바꿔본 분도 있었고, 지금도 이렇게 너무 연차순으로 앉을 필요는 없지 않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앞으로 또 변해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 거는.
아나운서님 생각하기에 가장 가고 싶은 자리는 어디예요?
전 지금 이제 좋아요. 이제. <laughs> 남들이 좀 보기 어려운 자리가 좋죠. 그러니까 내 뒷모습을 쉽게 노출하지 않을 수 있는 자리. 네, 그런 자리가 부장 자리 아니겠습니까? 뭐 딱 보면 뒤로 가지 않는 이상 볼 수 없죠. 근데 제 자리는 지나가면서 보기 쉽잖아요. 이런 게 저 공간이 주는 권력이겠죠. 아, 이 책을요? 제 아내에게 선물을 해주고 싶네요. 왜냐면 제 아내 또 공간에 대한 애정이 큰 편이었고, 저와 이제 신혼초에는 같은 꿈을 꿨었는데 지금 공간보다는 더 의미 부여를 하는 것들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아, 물론 아이 위주로 생각이 가다 보니까 여전히 공간이 <laughs> 중요하지 않냐라는 말을 제 아내에게 꼭 하고 싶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